나 나주영, 입사 십 년차 대리다. 부장과 신입 양쪽 세대 사이에서 이쪽 저쪽 맞춰주랴 이리저리 치이랴 골치가 좀 아프긴 하지만 십 년차 경력으로 적당한 눈치와 적당한 리액션, 그리고 적당한 낄낄빠빠를 장착하며 직장에서 중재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부장님.
아유, 좋은 아침. 일찍 왔네. 역시 당찬 씨랑 달라.
아, 네.
오늘도 오자마자 출근 시간 타령부터 하는 우리 부장님. 이러니 일찍 안 올 수가 있나요?
오늘은 또 어떤 골치 아픈 일이 생기려나.
어? 바로 뭐
<laughs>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어? 야, 그거 어디나 이렇게 헛소리가 들리지?
양치는 화장실에서 좀 하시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어, 연락해.
어, 당찬 씨 왔어?
으, 저 콩나물 대가리.
대리님,
응?
부장님 아침마다 사무실에서 양치하시는 거 좀 그렇지 않아요?
어, 뭐 워낙 아침에 일찍 나오시니까 그렇겠지. <laughs>
아, 부장님 아침마다 양치하는 거 좀 그래요.
나도 매일 아침 인사 씹는 님 좀 그렇거든요.
뭐 그냥 그러려니 해. <laughs>
역시 대리님은 이해심이 좋으신 것 같아요.
내가 아휴, 이해심 무슨. 내가 너도 얼마나 이해하고 있게요.
네? 뭐라고요?
아, 아니, 오늘도 신나게 일해보자고. <laughs> 일해, 일해.
네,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하여간 이런 것만 잘 듣는다니까.
야, 오랜만에 셋이 같이 밥 먹으니까 좋구만. 이왕 뭉친 김에 우리 커피 한잔 할까? 날씨 좋은데 밖에서 한잔 어때?
좋아요, 부장.
저는
응. 왜 또? 인강 본 날인가?
아니요, 그건 아닌데 제가 좀 볼 게 있어가지고요.
아니, 뭘 그렇게 혼자 보는 거야?
그래, 바람도 좀 쐬고 같이 커피 한 잔 하자.
또 너만 쏙 빠지게 해요? 나만 부장님하고 단 둘이 가란 말이냐? 이 황단천하?
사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웹툰이 있는데 이게 너무 뒷이야기가 궁금해서 퇴근까지 못 기다릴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웹툰? 지금 웹툰 때문에 상사가 커피 마시자는데 싫다는 거야? 어.
아, 아 웹툰을 봐야 되는구나. 아, 어, 웹툰은 봐야지. 아. <laughs>
그쵸? 그 아시잖아요, 웹툰의 마성이. 아, 역시 대리님은 이해하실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럼, 그럼.
나 때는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그래, 그럼 뭐 보고 싶은 건 봐야지, 그지? 나들이 그냥 우리끼리 갈까?
아, 아, 좋아요.
응.
<laughs> 웹툰 재밌게 봐.
네, 감사합니다. 그럼 두 분 다녀오십시오.
와, 날씨 진짜 죽이구만. 아니, 날이 이렇게 좋은데 당찬 씨는 말이야, 같이 커피 마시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 아유, 나 때는 말이야, 이 상사가 딱 이렇게 커피 한 잔 하자고 하면 무조건 고였는데 말이야. 아니, 근데 당찬 씨는 매번 뭐 그렇게 거절하니까. 아니, 그것도 너무 당당하게 말하니까 내가 뭐라고 말도 못하겠어. 아, 솔직히 나 기분이 좀 그래. 아, 내가 이상한 건가?
아유, 이상하긴요. 부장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저도 당당히 거절하고 혼자 쉬고 싶어요.
어쩌겠어요. 저희가 이해해야죠. 뭐 점심시간에 혼자 쉴 수 있게 해줘야 되잖아요.
뭐, 그거야 그렇지. 내가 이해해야지 뭐. <laughs> 그나저나 뭐, 나 대리는 뭐 결혼 안 해? 아니, 가을 되니까 요즘 결혼하는 커플도 많더만. 아니, 홍기가 너무 늦어지면 이게 나중에 만나기 더 어려울 수도 있어. 내 주변에 마흔 넘도록 결혼 못하고 있는 사람들 수두룩해. 나 때는 말이야, 그냥 앞에 숫자가 삼으로만 딱 바뀌어도 노총각, 노처녀 딱지가 딱 붙었는데 말이야. <laughs> 아, 나야 제때 우리 와이프 만나서 딱 결혼했지.
어.
부장님의 오지랖퍼 티엠아이가 또 시작됐다.
내가 어떻게 우리 와이프 어떻게 만났는지 알아?
아, 어떻게 만나셨는데요?
진짜 이게 영화로 만들어도 될 정도로 진짜 완전 운명적인 사랑 그런 거 있지. 그게 말이야. 그래서 뭐 어떻게 나 대리는 결혼 언제 하겠다고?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하소연을 좀 해야겠습니다. 부장님, 아침마다 사무실에서 양치하고 손톱 깎는 거 저 너무, 너무 싫어요.
그리고 당찬 씨, 사무실에서는 그 콩나물 좀 제발 빼고 있으면 안 될까? 아, 업무 얘기해야 되는데 매번 못 듣고 부르고 부르고 또 부르고 내가 얼마나 그때마다 짐 빠지는 줄 알아? 그리고 가끔씩 다 같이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혼자 이거 한다 저거 한다 혼자서 쏙 빠지고 적당히 좀 하면 안 되겠어? 그리고 두 분 제발 서로의 입장에서 이해를 좀 해주세요. 툭 하면 서로 쟤 왜 저러냐 하시는데 이쪽 얘기 저쪽 얘기 들으면 제가 중간에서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아니, 부장님은 신입일 때 없으셨어요? 그리고 당찬 씨도 부장 되면 밑에 직원들이 안 그럴 것 같아? 두 분 서로의 입장에서 이해를 좀 해주시라고요.
나대리님. 나대리님.
나대리, 뭐, 우리 나대리가 좀 하소연 좀 하겠다면서? 그래서 말 좀 해봐.
아, 아니 뭐 그, 뭐 하소연이라기보다는 부장님이랑 당찬 씨 그 평소에 근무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시다고. <laughs>
<laughs>